그림과 같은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과 하나의 주머니가 있다. 도로망의 A 지점에서, 여기 왼쪽 밑에 보이죠? A 지점에서 어, 자동차가 A 지점에 자동차가 있고 주머니 속에 일삼오가 적힌 공이 한 개, 이사육이 적힌 공이 두 개씩 들어있다. 그러니까 주사위랑 살짝 다르네. 어떻게 되죠? 여기서 공을 하나 꺼낸다면 확률이 얘네들은 구분의 일씩이겠고 얘네들은 구분의 이씩이겠죠. 어디 갔어? 얘네들은 구분의 일씩이겠죠. 어, 이제 그 정도 차이가 있겠습니다. 주사위 던지는 시행하고는. 그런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? 이 박스에 나와 있는 시행을 합니다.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서 공에 적혀 있는 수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데, 이때 확인한 수가 홀수면, 확인한 수가 홀수면은 북쪽으로 그만큼 이동. 주머니에서 꺼낸 공에 적힌 숫자가 짝수이면 동쪽으로, 오른쪽으로 그만큼 이동. 그렇다는 얘기예요. 어, 근데 좀 이게 칸이 몇 칸 안 되네? 예? 예를 들어서 일 나오면 이렇게 한 칸 간다는 얘기고, 삼 나오면 이렇게 세 칸 가야 되는데 두 칸밖에 없네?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? 보면은 위에 시행을 반복하다가 자동차가 동쪽이나 북쪽 경계에 처음으로 도달한 경우 멈춘다. 그리고 종료. 예를 들어서 처음 시행에서 삼이 적힌 공을 꺼낸 경우에 이 룰에 따르면은 어때야 돼요? 위로 세 칸 올라가야 되는데 세 칸이 없잖아요. 그래서 두 칸 가고 끝낸다 그 얘기입니다. 이해되겠죠? 어, 이런 규칙으로 한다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몇 번 안 돼서 끝나게 돼 있다 그 말이죠. 어? 어, 최대 몇 번 시행을 하게 되는가? 그러면 이것을 일단 그 위로 올라가는 경우, 그러니까 홀수가 홀수가 많이 나와야 두 번 나오면 끝납니다. 어. 짝수도 많이 나와야 두 번 나오면 끝납니다. 한 방에 끝날 수도 있고, 물론 음, 다들 한 방에 끝날 수도 있고, 최대 두 번 나오면 끝나게 돼 있기 때문에 토탈 네 번 던지는 시행은 일어날 수가 없다 그 말이죠. 세 번 안에 다 끝나게 돼 있단 말이지. 아무리 많아야 어, 세 번 안에 다 끝나는 겁니다. 이 시행이. 그래서 이제 질문은 이거예요. 자동차가 북쪽 경계에 도달하여 종료했을 때, 야 여러분, 이 때에다 동그라미 좀 치죠. 어? 형광펜 있으면 형광펜으로 좀 하시고, 뭐뭐 했을 때 뭐뭐 할 확률. 뭐라고요? 조건부 확률입니다. 어, 뭐뭐 했을 때 뭐뭐 할 확률. 그래서 북쪽 경계에 도달하여 시행을 종료했을 때 두 번째 시행에서 종료했을 확률을 구해라 그겁니다. 어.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요거죠. 어, 이건 얘기한 것이고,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이거, 북쪽 경계에 도달하여 종료된 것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. 이걸 전체로 봤을 때, 얘를 전체로 봤을 때 그 중에서 두 번 어, 시행하고 종료되었을 확률, 요걸 계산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분모에 이게 오는 거죠. 이걸 전체로 보는 거죠. 어? 이게 분모로 오는 거고, 분자에는 뭐가 들어가요?
북쪽 경계에서 끝났으면서 동시에 두 번 시행하고 종료되었을 확률. 그러니까 이걸 다시 표현하면은 두 번 만에 북쪽 경계에 도달해서 끝났을 확률. 이게 이제 분자로 가는 겁니다. 되겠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겠어요? 북쪽 경계에 도달해서 끝나는 경우들을 좀 나열해 봐야겠죠. 그럼 그걸 나열하면 뭐가 나오겠어? 한 번에 끝난다든가 두 번에 끝난다든가 최대 세 번에 끝난다든가 그런 경우들을 쭉 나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지금 현재 띄어진 것은 방금 우리가 분석한 결과들이고 그리고 구해야 될 것입니다. 이게 그러면은 이제 구체적으로 한 번 시행으로 북쪽 경계 도달 확률, 두 번 시행으로 도달 확률, 세 번 시행으로 도달 확률, 이걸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. 그러면 여러분 한 방에 북쪽 가서 끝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주사위 던졌을 때 삼이 나오거나 오가 나오면 끝나겠죠. 어? 한 방에 끝나는 겁니다. 그게 한 방에 북쪽 경계에 도달하는 경우입니다. 확률 얼마? 구분의 일, 구분의 일 합쳐서 구분의 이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것이 구분의 일, 구분의 일 더한 거예요. 이게 확률의 덧셈 정리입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걸 답안했을 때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겹치는 부분이 없으므로 구분의 일 플러스 구분의 일 이런 걸 쓸 필요 없다는 얘기지. 그냥 사실 구분의 일하고 한 방에 적어도 되고 구분의 일 플러스 구분의 일 이퀄 구분의 일하고 써도 되고 그 정도면 굉장히 친절한 <laughs> 것이 되겠고 그렇습니다. 어. 그래서 여러분 페이스대로 생각나는 그 직관에 따라서 쭉 가면 되는 거예요. 어. 이런 건 이제 수치, 답을 정확히 쓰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자, 그 다음 두 번 시행으로 북쪽 경계에 도달한다. 그럼 두 번 시행으로 북쪽 경계에 도달한다는 건 어떤 경우겠어요? 위로 위로 해서 두 번 가든지 오른쪽으로 위로 해서 두 번 가든지 어, 그렇게 나열이 될 수 있겠고 위로 위로 간다면 어떻게 돼? 처음에 일이 나와야죠, 반드시. 어, 처음에 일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일, 삼, 오 아무거나 끝납니다. 어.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. 처음에 일이 나오고 두 번째 일, 삼, 오 아무거나 나오면 끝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위로 간다. 그럴 때 오른쪽으로 가서 끝나지 않으려면 이가 나와야 돼, 반드시. 어, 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일은 안 되죠. 그건 두 번에 끝나는 게 아니니까. 이 나오고 삼 또는 오 되겠어요? 어, 그래서 이 나오고 삼 또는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확률 얼마? 구분의 일 이렇게 될 확률 구분의 삼. 구분의 일하고 구분의 삼을 어떻게 하죠? 곱하는 이, 더해졌으니까 이거 괜히 더해, 더했다 그랬네. 콤마를 할 걸 그랬네. 어, 구분의 일하고 구분의 삼을 곱해야 되겠죠. 어. 왜? 첫 번째 주사위 던지는 시행과 두 번째 주사위 던지는 시행은 독립입니다. 독립. 그러니까 독립인 사건에 관한 곱셈 정리 이용해서 곱하는 거예요. 그걸 답안지 안 써도 되고 여러분이 그걸 의식하지 못해도 상관없어요. 식 맞게 쓰면 되는 겁니다. 곱하는 거.
아, 근데 여러분 독립이긴 하나? 첫 번째 주사위 던지는 시행하고 두 번째 주사위 던지는 시행 독립인 거 맞아? 첫 번째 주사위 던질 때 막 공기 분자랑 충돌해가지고 공기 비열 상태가 좀 달라졌을 텐데 <laughs> 그런 건 무시한다 그 말이죠. 어, 수학적으로 무시한다 그런 뜻입니다. 그 다음 요거는 구분의 이, 그 다음에 구분의 이. 그래서 식이 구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삼 더하기 구분의 이 곱하기 구분의 이 해가지고 요게 이제 팔십일분의 칠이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 시행으로 북쪽 경계에 도달할 확률을 계산해 봅시다. 그럼 세 번 시행에서 도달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? 두 번에 안 끝나야 되니까 일, 이가 되든지 이, 일이 되든지 그것밖에 없습니다. 처음 두 번에. 오케이? 어, 일, 이나 이, 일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 세 번째 일, 삼, 오 아무거나 나오면 되겠죠. 어, 그렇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걸 표현해 보면은 이렇게 일, 이, 일, 삼, 오, 이, 일, 일, 삼, 오. 그래서 이 확률을 계산하니까 구분의 일, 구분의 이, 구분의 삼, 구분의 이, 구분의 일, 구분의 삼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면은 구의 삼승분의 십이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 북쪽 경계 북쪽 경계에 도달하는 경우는 이제 찾을 수가 없겠고, 우리가 계산해야 될 건 뭐죠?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이것을 전체로 보는 겁니다. 이걸 전체로. 어, 이걸 전체로 이게 분모로 가야 되겠고, 그 중에서 두 번 시행으로 끝난 경우 어, 요게 이제 분자로 가야 되겠죠. 그래서 뭐 계산 복잡하지도 않아요. 어차피 다 구의 거듭제곱으로 분모가 돼 있으니까. 어, 그래서 이거는 지금 통분한 거죠. 요게 요게 구분의 이, 구의 제곱분의 칠, 요게 구의 세제곱분의 육, 육 해가지고 십이니까 요것을 합산한 게 이제 분모로 들어간 것을 구의 세제곱 곱한 겁니다. 그래서 십이 나오고, 여기 이제 구 곱하기 칠, 육십삼 나오고, 그 다음에 구의 제곱 곱하기 이 해가지고 백육십이 나오니까 요렇게 계산하고 삼만 약분하면은 칠십구분의 이십일. 어, 별로 복잡하지 않게 답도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. 연세대 문제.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의 어떤 전형적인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되겠죠? 중요한 건 뭐? 뭐뭐 했을 때 뭐뭐 확률. 응, 뭐뭐 했을 때 뭐뭐 확률. 뭐뭐 했을 때 그것을 전체로 생각한다. 어, 그것만 주의하시면.